삼성 SD카드 EVO Plus와 PRO Endurance의 비교 리뷰입니다. 512GB부터 1TB까지 다양한 용량의 SD카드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5위입니다. 삼성 EVO Plus 512GB microSD카드가 할인 중. 넉넉한 용량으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으로 사진, 영상, 파일 등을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EVO Plus 1TB SD카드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44% 할인으로 더욱 넉넉한 저장 공간을 확보하세요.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마이크로 SD카드 PRO Endurance Z 32GB를 9,900원에 만나보세요. 삼성의 기술력으로 안정성과 내구성을 높인 제품입니다. 소중한 데이터를 믿고 맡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삼성 PRO Endurance Z 64GB SD카드가 놀라운 가격 12,900원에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저장하세요. 삼성 SD카드의 뛰어난 내구성과 성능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삼성 EVO Plus Z1 64GB microSD카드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넉넉한 용량으로 사진, 영상, 파일 등을 넉넉하게 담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